안녕하세요, 다정한 남자입니다. 이번 유월 팔일 강남 모나코 스페이스에서 저희 더쥬와 렙타일 코리아의 콜라보 파충류 행사가 있어요. 전 세계에 있는 다양한 파충류들을 여기 뭐 방문하러 오신 분들께 구경시켜드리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행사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방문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뇌페소를 위해서 이제 좀 독특한 아이를 데려와 주신 분이 계신데요. 자, 일단 얼굴에다 한번 보, 볼게요. 와, 너무 귀엽게 생겼다. 사실 고양이들은 좀 예민하다 보니까 이동 케이지가 꼭 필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배에다가 이걸 안고서 오셨거든요. 저는 무천도사인 줄 알았는데 <gasps> 너무 귀여운 아이가 왔어요. 싸납진 않나요?
안 써나요.
어, 지금 한번 살짝 안아봐도 될까요?
네네네.
네, 제 고양이 안아볼게요. 저도 집에서 고양이 키우는데 저희 집 고양이는 야생 개체거든요. 그래서 잡아왔어요.
아,
더블유씨?
네, 새끼 때부터 키웠는데도 사람을 되게 싫어해요. 근데 이 아이는 그니까요.
한 손으로 엉덩이 받쳐줘야 돼요.
아. 오, 너무 귀여워. 귀 봐봐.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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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약간 좀 무서워하네요. 어, 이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예민한 게 있기는 해요. 그래서 새로운 환경에서는 되게 좀 불안해하고 이런 것도 있긴 한데요. 얘가 아직 어려서 그런가? <laughs> 간식이 정신 못 차리네. 이 종류가 뭐예요?
스코티쉬 폴드.
스코티쉬 폴드요?
네, 귀 접힌 고양이.
아, 저희 집 고양이도 이거 츄르 같은 거 주면 좋아하는데 저희 누나는 이걸 주는 거 되게 싫어해요.
네.
제가 한번 집에 가져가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못 주는데, 아, 너무 귀엽다. 제가 한번 줘봐도 되나요?
네네네.
자, 일로. <laughs> 갖고 오래. 저기 롤롤.
신발?
이름이 심바예요?
네. 그 라이온킹 신발.
라이온킹에? 어, 그렇게 용맹해 보이진 않은데요? <laughs> 어. 아, 귀엽다. 좀 나눠서 주는 게 낫겠죠? 한 번에 다 먹이기보다는.
네. 네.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고양이 키우시는 애묘인들이 사실 강아지 다음으로 제일 많은 게 고양이잖아요. 근데 요즘엔 또 고양이가 제일 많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네네.
많은 분들이 고양이 키우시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름이 스코, 아, 이 귀가 접힌 아이들이죠?
티씨 폴드. 네.
먼치킨이랑 다른 거예요? 먼치킨 다리가 짧고?
먼치킨은 다리가 짧은 애.
아, 아, 얘 너무 귀엽다. 저희 집에는 절대 못 만지거든요. 일곱 살인데 만지면 물어요. 근데 얘는 되게 순하네요.
음,
남자아이예요, 여자아이예요?
남아예요.
남아예요? 뗐, 뗐어요?
땅콩 없는. <laughs> 네.
아, 아이고, 어머니나. <laughs> 초월체라고 하죠, 그런 걸. 어, 한번 만져봐도 되나요?
신발.
사실 고양이가 사람들이 처음에 이제 쉽게 쉽게 접근을 하는데 막상 키우다 보면 얘네한테 들어가는 비용이 장난이 아니에요. 일단은 예방접종도 그렇고 뭐 귀에 있는 질병부터 해가지고 의외로다가 이제 병원비가 되게 많이 들어가는 생물이다 보니까 이제 고양이는 키웠을 때 손이 그렇게 엄청 많이 들어가진 않는데 그 비용 때문에 막상 키우다가 이 감당이 안 돼가지고 유기를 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막상 키웠을 때는 그렇게 막 어렵진 않은데 그 키우는데 필요한 그런 초, 초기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유기를 하는 게 그런 게 생기는 건데요. 막상 키웠을 때 고양이 좀 장점 같은 게 있나요?
일단 강아지랑 비슷해요. 집에 오면은 다리에 막 비벼주고, 네, 몸 비비고, 간식 줄 때도 이제 애용애용 울고.
<laughs> 네, 막 짖어요? 아, 다리 비벼주고. 네. 아, 그치. 뭔가 입금될 때만 움직이는 거예요. 저희 집 고양이도 비슷해요. 제가 죽어도 못 만지는데 간식 들고 있으면 그때는 만질 수 있거든요.
보상을 줘야 돼요.
그쵸. 그 고양이하고 친해지는 방법 중 하나가 매일 만져주고 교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이제 간식을 주고 이제 얘네한테 한마디로 이제 뭔가를 줘야 돼요. 그런 게 반복이 돼야지 애들이 금방 친해지거든요. 아, 근데 지금 좀 많이 불안해하네.
그리고 소리 때문에
네.
아, 민철 씨 진짜.
민철 씨 가만히 좀 있어요. 고양이가 놀라잖아요. 고양이는 이제 강아지와 다르게 강아지는 이제 뭔가 무서운 게 있으면 주인한테 이제 의존을 하는데 고양이는 네, 아 원래 고양이는 그래요.
얘는 도망갈래. 네,
네, 사람한테 이제 의존한다기보다는 혼자 도망치고 피하고 이런 게 좀 있죠.
그쵸.
아, 아, 너무 귀엽네요, 그래도. 얘도 귀에 질병 같은 게 좀 있나요?
넣어볼까요? 귀가 어쩔 수 없이 이제 닫혀 있다 보니까 안이 습해서 자주 치- 이렇게 닦아줘야 돼.
네. 아, 염증 같은 게 좀 생기는 편이에요?
네.
어, 귀지.
귀지, 귀지.
거기 막 진드기 같은 것도 잘 생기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음, 파충류가 아니에요.
아니, 고양이도 그, 그 진드기 생겨요, 귀에. 우리 집 고양이도 처음 잡, 잡아왔을 때 생겼었어요.
구충을 잘해주면은 질병은 괜찮아요.
네. 저희 집 고양이는 먹이를 진짜 식단 조절을 무지막지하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애가 완전 슬림해요, 저희 집 거는.
음.
너무 귀엽다. 내가 많이 좀 불안해하고 있긴 하네요. 고양이는 사실 이제 영상에서 사람들이 이제 고양이를 데리고 산책하는 경우가 종종 보이는데 실제로는 고양이는 산책에 적합한 생물은 아니에요. 가끔 가다가 이제 돌연변이 같이 좀 그런 애들이 있는 거지 실제로는 밖에 나가면 되게 무서워하니까 항상 데리고 다닐 때는 이동식 케이지는 필수고요. 그리고 애들한테 목줄 같은 것도 필요로 하고요. 이게 주인분이 그래도 말씀 주신 게 이 매장에서 얘가 탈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문은 다 닫아달라고 하신 게 사실 고양이 습성 자체가 좀 많이 좀 소심한 편이다 보니까 그런 거고요. 근데 귀엽다. 이 종 자체가 좀 순한 종인가요? 스코트?
네, 되게 순한 편이에요.
아, 고양이도 이 종류에 따라 성격이 좀 갈린다 듣긴 했거든요. 코숏이 좀 싸납죠?
아니요, 코숏도 애들마다 다른데, 이제 약간, 어, 순한 애들은 순하고, 개묘차?
네. 네. 아, 얘 꼬리가 너무 탐스럽네요. 와.
음, 지금 쫄았어.
저 매장에 있는 생물들은 이제 막 털이 없으니까 저기 털 달린 것만 보면 되게 신비로워요. 근데 고양이들 땅콩 떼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사실상 애들 호르몬적인 부분에서 이제 거세를 시키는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중성화를 시키시는 게 <laughs> 애들한테 이제 더 건강에 좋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 친구가 이제 다시 분양이 가거나 유기가 된다거나 이런 상황이 있을 때도 있으니까 오히려 이제 땅콩을 떼는 편이 어, 개체한테 훨씬 좀 나을 수가 있어요. 오히려 이제 떼지 않는 아이들이 수명이 더 짧다고 하니까요. 특히 그 번식 기간 때는 엄청 예민해지잖아요.
네, 스프레이 심해요.
스프레이요?
네. 이제 벽이나 이불 같은 데다가 오줌 테러 하는 거.
그, 아, 오줌 싫어하는 거요? 아, 어, 네, 엄청 울죠.
여자아이들은 울고, 네.
이런 이상한 소리 내잖아요.
네, 맞아요.
어, 제가 한번 안, 안 하면 발톱 세울까요? 네?
공격은 안 하는데 아마 이렇게
네. 살, 살짝 안아봐도 될까요?
밀어내요, 일단.
일로 와봐.
<laughs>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 아, 진짜 너무 만지고 싶은데.
아니면은 안고 계실래요? 제가 이거 뭐.
네. 우와, 대박, 따뜻해. <laughs> 스팟이 필요 없어요. 어.
아이고.
네, 걷는 거 보니까 약간 거기서 많이 봤어요. 강원도 양구에서 그 사기라고 들어보셨어요? <laughs> 걔하고 약간 좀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이번 영상 우리 편집자님이 좀 고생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은요, 집에 가셔서 이제 얘 평소 일과, 일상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거를 한 이 분 정도씩 한 두세 편 나눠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그걸 편집을 이쁘게 해서 해, 해드릴게요.
네네네. 여기 잠깐 넣, 넣어놓을까요, 이제?
네네, 저 넣어놔주세요.
신발?
아, 두 발로 일어서.
네. 이게 소리에 예민해가지고.
혹시 고양이 좋아하지? 안 좋아해? 음. 저 고양이 좋아해요. 저도 되게 좋아해요. 귀뚜라미요? 어, 신발 친구 볼래? 저 여기.
실패 <laughs> 관심 없어.
이 신발을 보면 제가 막 엄청 만지고 막 데리고 같이 막 놀고 싶었었는데 신발가 사람을 좀 무서워하다 보니까 제가 그럴 수 없는 게 좀 아쉽고요. 오늘 아무튼 영상에 출연해주셔서 감사하고 집에 가서 신발 일상 같은 걸 한 두세 편 정도만 영-, 메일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쁘게 편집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자, 오늘 오셨으니까 기념품으로다가 귀뚜라미 넣어드릴게요.
네.
자, 신발 여기 재밌게 노-, 가-, 같이 또 집에 가면 될 거야. <laughs> 네, 귀뚜라미요? 네, 봉투 담아드릴게요. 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